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번에 2021년 11월 20일 신규 샷건 확률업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저번이랑 똑같이 저격 구축 이벤트가 있고, 4성 인형을 골랐을 때는 20회 이내, 5성 인형은 35회 이내에 반드시 출연합니다 라고 적혀져 있는데, 어차피 슈발 이거 샷건이기 때문에 샷건을 35회 이내에 먹는다? 35회면은 원이 몇 개야? <laughs> 네.
少女前線。
저는 운 좋으니까 35회 이내 먹을 것 같습니다. 저격 구축하니까 오히려 더 안 뜨는 것 같던데. 맞아? 저거 하는 게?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저 인력이 지금 8만이 안 돼서 원래 10번을 딱 돌리고 싶은데 좀 모자랄 것 같습니다. 7시 45분 이사카 한 3시간 20분 쫓고, 7시간 27분 누구지? 7시간 45분? 아씨.
SNP9
그 스킨 패키지 있으니까 그거 질러요.
よ。
자, 자원
はじめまして、シケちゃん様。ハロー。公正公平なウィンチェスターリベレーターだよ。不平等な戦場が あったら、うちに行かせてよね。
6164로 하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조소 못하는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해야 8번을, 아니야, 7번 더 돌릴 수 있다, 이거. 나 8시간 13분. 야, 5성이긴 한데, 너도 5성이긴 한데 필요 없다고.
GP9 と申します。あなたの体から心までお守りいたします。
가라.
しかしね、この名前にまつわる物語は聞きたくありません。
예, 떴어요. 7시간 25분. 개같은 이벤트. 아우, 씨. 짜증나. 아, 하나도 못 먹는다고? <laughs> 아, 나도 못 먹었어. 218레벨. 레벨 내가 곧 따라잡는다. 기다려요.
無理は体によくありませんわ。
G360. 다 뽑았네? <laughs> 스킨 패키지는 뭐냐고요? 나도 봐야 돼. 몰라. 이걸로 고투입! 자, 계정 주인님. 이거 맞죠? 하나씩 할게요. 2시간 20분. 우유. 사성이든 손모가 있었어요. 그러네? 어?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해야 되는 거고, 상관없네. 버그인가? 나 채팅 읽은 거 아닌데. 뭐야. 4시간 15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clears throat>
ニーハオ指揮官。
야, 씨발, 왜 두 개 다 가져가냐.
ただいま参りました。甘く見ないでください。
죄송합니다. 코로나 아니에요. 9화, 4시간 15분. 지금 근데 어디까지 가? 근데 자원 몇 개 남을 때까지 할까요? 우사스, 이사카.
この人より私は伊坂。
야, 안 뜬다.
紹介お願いしました。
야, 고투입인데.
楽しみましょう。
아, 자원 이거 써도 되는 거야, 근데?
ここ、どうして左右非対称なんですか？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도 떴네.
スターZ62。
야, 샷건이 진짜, 진짜 조라리이긴 하다, 진짜.
指揮官、引き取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야, 이 인형 제조기약 200개 코어 40개 날아가. 와, 7시간 14분? <gasps> 떤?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얘 5성이잖아. 얘 맞아?
LPLX 702。
다른 놈이네. 아씨.
指揮官、貴殿が信頼に値する人物かと思います。
얘 뭔데?
すみません。あなたが指揮官さんでしょうか。
こんにちは。
이제 그 고투입 안 되거든요? 제조계약 없어서.
QA91 と言います。
4번 딱 포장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내 8시간 5분! 48이 아니야, 저거? 2시간 5분. 저 Z62. 3시간 26분. 25분. 떴다! 이거 까봐도 돼요? 신규 인형이거든? MAG7 축하드립니다. 5성 하나 건졌으니까 다음번에 그 마스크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샷건 G482까지 해가지고 5성 샷건 총 하나, 둘, 셋, 넷, 4개 먹었고요. 자원을 다 했는데 아무튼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도 못 먹었네. 아니 왜 여기서 두 개가 뜨냐고. 네 계정이 하나 올 거 아니었냐고! 녹화를 종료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